아이돌 설문조사 스타어워즈. 대중가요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은 구십 년대 남자 아이돌 그룹은 누구일까요? 아이돌 후보를 소개합니다. 현재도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는 아이돌 그룹이죠. 젝스키스. 강한 남성미 화려한 댄스 음악의 컨셉으로 활동했던 그룹 신화. 아이돌계의 조상, 시조, 전설의 아이돌 에이치오티.
다시 너 혼자 아냐, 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.
일 세대 한류 아이돌 엔알지. 아이돌 최초의 국민그룹 타이틀에 빛나는 지오디.
나의 마음속에 누가 들어있나 그게 나일 순 없을까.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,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.
과연 대망의 일 위는 누구일까요? 대중가요 역사에 한 획을 그은 구십 년대 남자 아이돌 그룹 일 위는 바로 에이치오티였습니다. 구십 년대 후반 팬덤 문화를 만들어냈던 전설의 아이돌 에이치오티의 완전체 활동을 기대해봅니다.